마늘쫑 쫑쫑 잔잔하게 썰었습니다. 그리고 그냥 김치 넣을 거예요. 김치를 국물을 조금 따뜻하게 넣었습니다. 이 묵은지예요. 그리고 야채, 감자, 당근, 양파. 아, 그냥 저녁 거예요. 마늘 좀. 밥 2인분입니다. 밥. <laughs> 요 잡곡밥이다. 요게 수수도 넣고 뭐라 해야 되나요? 우리는 그거 보라산미 섞어가 먹습니다. 야채도 많고 이러면 웬만하면 다 어울리실 거예요. 스푼 정도 넣으면 되겠네요. 기름은 사실 이게 하나도 둘른 거 아니에요. 아까 오리고기에 그 기름 좀 버리고 남은 거예요. 맛있겠죠? 이제 끝입니다. 김치 때문에 별도로 간 안 하셔도 되고, 간은 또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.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너무 맛있어요. 어떡하네, 이런 맛있었어요. 한번 마늘 쪽 넣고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